많은 사람들이 옥정 대방 5, 6차를 기다리고 있는 이유하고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슬픈 이야기, 그 이야기를 드려볼게요. 이번 영상은 지금 많은 사람들이 옥정 대방 5, 6차를 기다리는 이유에 대한 이야기를 드릴 건데요. 최근에 양주 역세권의 분양들도 있었고 덕계역 부근에도 분양이 꽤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회천중앙역, 회천신도시 내에도 파라곤이나 이런 분양들이 많이 있는데 아직 분양은 시작도 안 했는데 작년부터 계속해서 이야기가 나오는 단지가 있습니다. 바로 내년 3월로 분양 예정 중에 있는 옥정 대방 디에트르 5, 6차예요. 저희 부동산이 대방 5, 6차 부근에 위치를 하고 있다 보니까 호수공원에 나들이 나오셨다가 들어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또 대방 5, 6차의 맞은편에 있는 단지가 제일풍경채 레이크시티라는 단지인데요. 여기 살고 계신 분들도 대방 5, 6차에 관심들이 아주 많으세요. 그래서 그동안 대방 5, 6차 분양에 관심 갖고 계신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사람들이 왜 대방 5, 6차를 기다리고 계신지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이유를 설명드려 볼게요. 그리고 대방 5, 6차의 분양가가 어떻게 나올지에 대한 이야기들도 많은데, 제가 6월 달에 촬영했던 영상을 보면 분양가 상한제라는 제도 하에서 어떻게 분양가가 계산되는 건지 참고를 한번 해보시라고 계산을 해놨었는데요. 그 영상에서는 단순히 분양 시기에 따라서 분양가를 계속해서 올리는 게 아니라 모든 거에 근거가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그와 관련된 이야기도 좀 드릴게요. 영상의 시작에 앞서서 옥정 대방 5, 6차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관심고객 등록 남겨주시고요. 영상 하단에 저희가 운영 중인 대방 5, 6차 청약정보 카페하고요, 단체 카톡방 링크를 넣어둘 테니까 청약부터 계약까지 지속적으로 계속 정보를 얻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사람들이 그동안 왜 그렇게 오랫동안 대방 5, 6차를 기다려왔는가? 그 이야기의 시작은 옥정 신도시의 개발계획 단계부터 해서 대방 5, 6차가 들어가는 이 부지는 아주 중요한 입지라는 점을 이해하셔야 돼요. 옥정 신도시를 처음 계획할 당시의 계획도를 한번 보면 현재와는 조금 다른 부분들이 있는데, 살펴보시면 옥정의 가장 중심부에 중심상업지구하고 복합용지, 그리고 옥정 호수공원을 배치를 해서 양주 옥정 신도시 입주민들 모두가 생활하기 좋은 주거환경으로 계획이 되어 있었던 도시예요. 그리고 지금은 공사가 시작된 지하철 7호선 옥정중앙역을 끼고 있는 단지고요. 그래서 누가 뭐래도 옥정에서는 최고의 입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옥정 중심상업지구 같은 경우는 상업시설로 개별 필지별로 분양이 다 돼서 현재 옥정 중심상업지구가 완성이 됐고요. 아파트 단지도 초기에 시범단지라고 묶여 있었던 옥정 푸르지오라든가 중흥에스클래스라든가 대방 1차, 제일풍경채 레이크시티와 같은 단지들이 들어서게 되면서 옥정 신도시는 현재 완성 단계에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신도시를 개발할 때 시범단지를 왜 지정을 하는 거냐면, 보통 신도시는 사업 초기에 들어가는 단지들이 신도시가 완성되기 전에 발생하는 불편함들이 좀 있기 때문에 조기에 입주하시는 분들은 이런 불편을 좀 감수하고라도 미리 입주하면 좋은 입지의 단지를 주겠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시범단지로 지정되어 있는 단지들은 현재도 옥정신도시 내에서 외곽 지역들 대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조금 높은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옥정신도시는 북부 지역의 업무 지역인 지식산업센터나 단독주택 지역들 중 일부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완성이 됐고요. 아파트 단지도 대부분 다 입주가 끝난 상황이에요. 그런데 중심상업 용지 위에 복합용지라는 부지가 있었어요. 옥정 신도시의 가장 중심에 심장부에 위치한 부지인데요. 이곳을 복합용지로 계획해 둔 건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사실 신도시에서 주거시설이나 상업시설, 그리고 복지시설들, 공원이나 학교 이런 것만으로는 채울 수 없는 게 바로 대규모 쇼핑몰이에요. 인구 10만 이상을 계획했던 옥정 신도시에 서울이나 의정부에 가야만 있는 대규모 백화점이나 아울렛 같은 게 하나쯤 들어오기를 양주 옥정 주민들은 모두가 바래왔습니다. 그런 용도로 계획되었었던 자리가 바로 이 복합용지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백화점은 들어올 생각도 안 하고 그 위에 있는 유통시설 부지로 잡혀있던 복합용지 위에 부지에도 이마트나 롯데마트, 홈플러스 같은 좀 대형마트들이 들어와주면 좋겠지만 기업에서 들어오지 못하고 있던 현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지금 그 유통부지에는 마트킹이 들어오게 돼서 옥정 입주민들이 많이 이용하는 마트 중에 하나가 됐고요. 최초의 복합용지로 잡혀 있었던 이 넓은 부지도 결국에는 백화점이나 대규모 쇼핑몰이 못 들어오는 현실적인 문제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중심상업용지하고 복합용지로 필지가 나눠져서 LH에서 공개 매각을 진행하게 돼요. 백화점 같은 시설이 미리 들어올 수만 있었다면 이렇게 LH에서 필지를 나눠서 매각을 하지도 않았을 거고요. 옥정의 또 가장 중심이 되는 자리에 결국에는 또 아파트하고 오피스텔만 들어오는 상황이 발생하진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 옥정 신도시의 아파트들이 하나하나 분양이 되어 왔고 또 입주까지 하면서 저 자리엔 도대체 무엇이 들어오길래 이렇게 시간을 끌고 있나 하는 궁금증들이 많으셨을 겁니다. 그리고 23년도 10월에 옥정 중심상업용지 공개 매각을 진행을 했고 24년 3월에도 복합용지를 공개 매각을 하게 돼요. 최초에 계획했던 복합용지의 목적 달성을 위한 분양은 어려워졌고 결국 전체 용적률 70%를 주거시설로 채울 수 있는 방식으로 중심상업용지하고 복합용지를 분양하게 됐고요. 두 개의 필지를 모두 대방건설이 분양받게 되었습니다. 결국은 또 옥정의 가장 중심부에 아파트가 들어오게 된 거예요. 옥정 신도시에서 가장 아껴뒀던 마지막 자리, 백화점이나 아울렛과 같은 대규모 시설을 개발하기에 최적의 부지에 주거시설 70%에 상업시설 30%의 주상복합 아파트가 들어오게 됩니다.
상업시설도 많은 부분은 오피스텔로 채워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옥정 주민들이 이곳에 쇼핑몰을 유치해달라고 주장하는 게 어느 정도 합리적인 요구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옥정 신도시에 계신 분들의 다수가 분양을 진행하는 대방 5, 6차 부지에 애초부터 아파트 단지가 들어올 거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어요. 그럼에도 현실적인 문제들이 있다 보니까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신규 아파트 분양의 기회가 되기도 하고 또 기존 지역 주민들 입장에서는 아쉬움이 들 수도 있는 그런 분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거시설이라는 게 그냥 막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라 토지 이용 계획상 지역 내 환경영향평가나 이런 것들을 다 해서 들어가야 되는데, 대방 5, 6차가 이렇게 3660세대 가까이 들어오게 되면 학교 과밀에 대한 이슈가 좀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교육청하고 그 부분에 대한 협의할 사안이 많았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25년도 11월에 주택건설사업계획 승인이 났고요. 그래서 대방 5, 6차 부지는 옥정 신도시 주민들이 관심을 많이 가질 수밖에 없었던 자리라는 점, 그리고 기존에 옥정에 분양했던 단지들이 지금은 대부분 입주를 마무리 지었다는 점, 대방 5, 6차가 들어오는 2030년경에는 기존 준신축들과는 연식 차이가 좀 나기 때문에 아무래도 옥정분들 중에 다수가 대방 5, 6차로 갈아타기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실제로 저희 부동산은 제일풍경채 레이크시티에 거주하시면서 대방 5, 6차를 분양받으실 계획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리고 과거에 옥정 신도시의 아파트 단지를 분양받으신 분들은 어느 정도 차익이 다 발생한 상황이고요. 그 당시에 옥정 이편한 세상 1차 같은 경우는 34평이 2억 중반에 분양을 했었고요. 21년도에 분양했던 대방 1차 같은 단지도 3억 중반대였고, 그나마 최근에 입주했던 제일풍경채 레이크시티 같은 단지도 분양 당시에는 3억 중후반의 분양가였어요. 그래서 지금은 시세 상승이 어느 정도 이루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또 이제 이동하려는 수요가 있고요. 그리고 또 옥정 신도시 같은 경우는 이미 개발이 완성 단계에 와 있기 때문에 지금은 정말로 살기 좋은 신도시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옥정분들 뿐만 아니라 다른 양주 지역이나 의정부나 동두천, 포천 같은 지역분들도 이번에 분양하는 옥정 대방 5, 6차에 많이들 관심을 가지고 계세요. 그리고 현재 양주 지역에서 임대로 거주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그동안은 주택가격이 상승하면서 상대적인 박탈감도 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라도 옥정 신도시에서 분양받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처럼 생각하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듯이 옥정 대방 5, 6차 부지는 많은 사람들이 백화점이나 복합시설이 들어오기를 염원했던 옥정 신도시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핵심 자리인 만큼, 옥정 신도시가 이렇게 개발되기까지 정말 힘들었던 만큼 그만큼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분양가 관련해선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 최초에는 3031세대로 계획이 좀 이루어져 있었지만 오피스텔이랑 이런 걸 포함해서 3660세대의 공급세대가 나와서 공급 가능한 주택수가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대방에서 중심상업용지를 1250억에 낙찰받았고 복합용지까지 합쳐도 3020억에 받았는데 지금 봐서는 토지를 아주 저렴하게 잘 샀다는 생각이 들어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단지인 만큼 적정 이익만 가져갈 수는 있지만 대방 5, 6차의 사업성이나 분양성은 꽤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84 타입이 2061세대가 나오고 119 타입 48평형이 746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 단지예요. 오피스텔은 또 전용면적 119 타입으로 아주 큰 오피스텔들만 나오고요. 이게 853세대가 됩니다. 오피스텔의 분양가가 어떻게 책정되냐에 따라서 아파트의 분양가가 어느 정도 변동될 가능성도 있어서 오피스텔이 저렴하게 나오면 아파트는 조금 더 비싸게 나올 것 같고요. 오피스텔이 좀 높은 금액에 나오게 되면 아파트 가격은 좀 낮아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오피스텔 가격이 제가 단지 배치를 봤었을 때는 높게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오피스텔 동쪽으로 호수비를 다 배치를 해놨더라고요. 그리고 아파트의 분양가는 제가 6월 달에 예상을 했었던 영상이 있는데요. 그때는 11월 분양이 예정이 되어 있어서 이제 3월로 분양 일정이 밀린 만큼 소폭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34평 기준에서는 5억 후반이나 6억 초반 정도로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옵션비는 당연히 또 어느 정도 나올 거고요. 중도금 대출 이자는 49층까지 올라가는 단지인 만큼 4년 이상 공사기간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자 비용은 그렇게 만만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계약 조건은 나와봐야겠지만 과연 대방에서 지금 분양하는 파라곤처럼 계약금 5%를 할까? 이건 잘 모르겠어요. 아무래도 지금처럼 추운 겨울보다는 내년 3월이 되면 부동산 시장이나 분양시장도 나아질 걸로 예상이 되는데 그때 분양시장 상황 보고 나서 분양 조건도 결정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옥정 대방 5, 6차 분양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저희가 운영하는 단톡방이나 카페에는 벌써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서 이야기를 나누고 계세요. 들어오셔서 정보 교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과징고액 등록 남겨두시면 아직은 미정이지만 나중에라도 부동산 MGM이나 부동산 혜택 같은 게 주어지게 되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대방 5, 6차 관련해서 정보들이 더 나오게 되면 관련 내용들 올려드릴 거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럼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